옥상 올라가려면 여기를 통해서 올라가야 돼요.
오, 저 조심하세요.
예, 이 정도는 거뜬히 할 수 있어요.
올라갈게요. 와, 진짜 좁아.
<laughs> 여기 보세요. 이거 턱이 삼백, 한 이백에 삼백 되네. 엄청 낮아. 하여튼간 백오십 되겠네. 백오십 정확. 이거 하면 죽거나 다칠 수가 있겠죠. 그냥 그 상태로 이렇게 발라버리면 돼요. 와, 어우, 마감하는 이렇게 러브버그가 많아. 그러니까 국가적 대응을 해야지. 이게 못 살아 얘네 때문에. 최고 해본 게 제가 삼천오백까지 해봤어요. 돈 벌면 배우고, 돈 벌면 배우고, 돈 벌면 배우고, 이걸 계속 반복했어요. 최소치로 잡아도 오천만 원 투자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기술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어떤 현장이에요?
우레탄 도장공사 옥상 방수하러 왔어요. 여기는 조금 어렵고 힘들고 까다롭고 빡센 현장이에요. 오늘은 이제 마감 페인트칠 상도 작업을 하러 왔는데요. 지금 옥상 올라가려면 여기를 통해서 올라가야 돼요.
오, 옥상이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렇죠. <laughs> 이거 제가 막 철거 작업하고 기본 밑작업하고 이럴 때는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장비를 다 올렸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마감이어서 들고 올라가는 건데, 제가 이제 방수공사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런 구조가 이제 자주 있지는 않아요. 옛날 빌라고 담벽도 여기 작업 잘못하면 떨어지면 최소 심하게 다치고 잘못하면 죽어요. 제가 이제 여기 고객님 이제 견적 보러 왔을 때 비가 왔었어요. 근데 그때 현관 입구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었고 싱크대에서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물 받치려고 그릇을 놓고 계셨거든요. 아, 이 집에 물을 안 새게 해줘야 되는데 하면서 하자 해서 이 고객님 같이 통화를 했죠. 했는데 세 가지를 여쭤봤어요. 선생님 여기 올라가 보셨어요? 이랬죠. 올라가 봤대요. 여기 다른 업체는 안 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안 한대요. 선생님 여기는 어렵고 힘들고 까다롭습니다. 위험하고. <laughs> 근데 견적이 셉니다. 그러니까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해달래요. 그래서 이제 하게 된 거고, 아, 이런 건 진짜 거의 안 나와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예, 예, 괜찮아요.
어, 조심하세요.
이 정도는 거뜬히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으쌰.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다음 장비를 좀 내려볼게요. 네, 그 밑에, 밑에 있는 게 내려야지. 자, 정신만 바짝 차리면 안 다칩니다. <laughs> 네. 자, 이것도 조심해서.
하나 드릴게요. 여기 잡아주시면 됩니다.
꽉 잡을게요.
네네. 어, 나 살짝 놔주시면.
아, 아, 어, 그렇지.
네.
이 진짜 귀한 거. 아, 잠시만.
올라갈게요. 와. 와, 진짜 좁아. <laughs> 눈에 장난 아닌데, 여기?
<laughs> 자, 자, 어떻게 잡, 잡아드려요, 어떻게.
아니요, 아니요.
자, 조심히 오세요. 살살 거기 잡고.
야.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굉장히 진짜 이 주변 피디님 한번 보세요. 이 담벽이, 자, 여기 이리 와봐, 가까이 좀 와보자. 저 여기 보세요. 그럼 이거가 턱이 삼백, 한 이백에 삼백 되네. 엄청 낮아요, 하여튼간. 자, 전체 공사를 하지 않았어요. 세대주들의 상황과 자금 상황 고려해서 절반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보면 상태가 이, 이게 보이세요? 이렇게 우레탄이랑 공구리가 밑에 슬라브가 이렇게 심각하죠 지금. 이게 다 드러나면 이, 얘 물이 젖으면 이 습기가 위로도 빠지겠지만 아래로 침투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걸 또 이렇게 덮여 있으면 더 침투를 하겠죠. 그리고 저희가 여기 공간을 이제 공사를 한 거죠.
아, 이 부분은 공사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이쪽 와보세요. 자, 이쪽으로 들어, 지금 들어오셔도 다 말랐어요. 여기를 다 이제 여 담벽이 크랙들이 다 있었어요. 꼼꼼히 이거를 다 그라인더로 갈아서 이거를 다 이제 벗겨낸 거죠. 우레탄 실리콘으로 다 틈을 잘 메꿔줬고, 이 담벽이랑 여기가 지금 의뢰하신 분의 싱크대에 있는 주방 라인이죠. 여기서 이제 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출입구 라인에서도 새고. 그래서 요거를 연장해서 물이 일로 이렇게 떨어지게끔 만들어 놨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물이 안 새요. <laughs> 그래서 어머님이 엄청 좋아해. 여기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엄청 걱정을 많이 하세요. 진짜로. 과장이 아니고 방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물만 안 새게 하면 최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요거는 빈 말통 덜어서 쓰라고 나오는 이제 우레탄 상도 마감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한 통에 보통 스무 평에서 스물다섯 평 정도 칠해요. 여기는 그 정도 공간이 안 나와서 덜어서 쓰는 거죠. 얘는 이제 우레탄 상도라고 중도를 보호해주는 보호제죠. 근데 페인트 계열인데 우레탄 페인트 계열이에요. 경화제 적당하게 딱 해서 절반 들어 덜어서, 이건 사각 사이깡이에요. 그냥 여기 발라볼게요. 여기 바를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여기 대표님들, 자, 이 상태로 바르면 다 흐르잖아요. 그럼 저기 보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외벽이 다 흐르고. 그래서 이렇게 네 번 타면은 이거가 안 흘러요. 그냥 그 상태로 이렇게 발라버리면 돼요.
그러면 밑에도 흐를 일도 없겠죠. 밑에가 흐르지가 않아요. 여기가. 이거를 이렇게 찍고 이러면 주르륵 흐르잖아요. 이렇게 딱 털어주면은 이게 이렇게 딱 돼요. 오늘 이거 다 발, 여기도 발라야죠.
아, 다 발라야 돼요?
이, 이 중도를 보호하려고 이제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다르죠. 이건 주기적으로 해주면 좋아요. 이 중도를, 탄성 있는 중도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오늘 진짜 너무, 너무 덥다. 어, 너무 더, 이거 너무 더웠어요, 오늘. 아우, 너무 덥네.
어, 여기는 일단 이 작업 시작하기 전부터 일단은 땀을 쫙 빼고 하는 작업이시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지금은 좀 새벽이고 또 비가 왔다 안 왔다 이렇게 하니까 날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은 지난주인가 계속 뜨거웠어요. 그래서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있는 것 자체가 덥더라고요. 요거는 페인트를 쓸 때 살짝 이렇게 휘어주면 좋아요. 원래 이렇게 일자 평으로 돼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살짝 좀 휘어주면 좋아요.
왜요?
요 각으로. 그러면 작업할 때 편해. 그게 뭐냐면, 자, 피디님 와보세요. 이렇게 일, 여기서 보면 일자죠. 네. 그러면 이걸 작업할 때 물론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뭔가 좀 언밸런스하지 않아요, 느낌이? 이게 뭐냐면 이 면이 여기에 밀착됐잖아요, 요 앞에가. 근데 그렇게 미, 요 앞에가 밀착됐다고 했을 때 이, 얘가 일자로니까 몸이랑 좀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걸 많이 하다 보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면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는 밀착이 되는데 막대기가 올라왔어요. 몸으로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작업하기가 좀 편한 거죠. 그렇게 했을 때도 막대기가 얘가 몸에 붙었는데 내 쪽으로 오죠. 바닥을 할 때도 똑같아요. 붙잖아요. 막대기가 나한테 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다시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 자꾸 휘면 안 좋은데. <laughs> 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가 이렇게 된 상태로 자꾸 멀어질수록 힘들어요, 몸에서. 꼼꼼히 잘 발라주면 좋아요. 이거가 와, 오늘 또 하필 러브버그가 이 자식들이 많아져. 이거 이거 약간 국가적 대응을 해야지. 못 살게 못 살아 얘네 때문에. 와, 심하다 심해. 어후, 어후. 아, 진짜 심각하다. 오늘 왜 이래. 이거 예상하지도 않았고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또 마감한 날 이렇게 러브버그가 많아. 오, 막 제가 막 얼굴에 막 난리네, 난리. 제가 어렵고 힘든 현장인데 더 어려워졌어요.
이 정도 공간에 작업 기간은 얼마나 걸려요?
네. 예. 요거는 제가 한 오 일 했어요. 할 게 많아가지고. 사람 많이 쓰면 남는 이익은 이제 그만큼 줄어들지만 일은 빨리 끝낼 수 있는데, 많이 썼으면 삼 일만 해도 끝냈, 끝냈는데 제가 직접 다 했기 때문에 많이 남았고, 그래도 인건비도 비싸고 기술료가 비싸요. 왜냐면 이게 역지사지하면 편해요. 우리가 수전교체, 방수교체는 고객들이 셀프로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거는 비싼 기술료가 책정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셀프로 하는 사람이 많이 없고, 하더라도 내가 제가 견적 보러 갔을 때 셀프로 하다 사고 친 분들이 많아요. 셀프로 했는데 다 떴어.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이 하신 걸 그 사람도 무슨 다른 거에 기술자래. 근데 방수 기술자 아닌데 자기가 셀프로 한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하신 걸 저한테 복기로 얘기해 보세요 했는데, 얘기를 딱 듣다가 그러니까 하잖아요 하고 딱, 그러니까 왜 하잖아요 이러고 딱 설명을 해주니까 바로 받아들이고 오케이 해서 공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요. 한 땡볕에 더운데 지금 이거 벌레는 사실 이거는 그것도 아니야. 정말 더울 때 있잖아요. 지난주 같을 때 땡볕에 올라가지고 막 까대기하고 브레카 치고 막 미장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사실 기술료가 높죠.
집수리 기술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예. 경험을 해서 자기가 현장을 따서 경험을 해서 경험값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걸 지불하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저처럼 알려주는데 교육업체를 가셔서 배, 배워도 되고요. 제 생각에는 정말 잘 벌고 돈 잘 버는 기술자가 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최소 삼 개월은 무조건 해야 돼요. 정말 눈에 불을 켜고 하면은 삼 개월에 집중하면 빠바박 하면 어느 정도는 올라올 수가 있고, 그렇다고 마스터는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육 개월 정도는 잡으셔야 잘 벌 수가 있어요. 제가 겨울 같은 경우는 실내 일 위주로 하면은 천만 원에서 천이백 정도가 순익이에요. 인테리어 철거나 원상복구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야외 방수 작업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많이 버는 달은 순익이 이천에서 이천오백도 벌어요. 최고 해본 게 제가 삼천오백까지 해봤어요. 진짜예요. 거짓말 아니에요. 근데 저는 솔직히 기간에 비해서 빠르게 성장한 케이스예요. 배운 걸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돈 벌면 투-, 배우고 돈 벌면 배우고 돈 벌면 배우고 이걸 계속 반복했어요.
기술 배웠다는 건가요?
그렇죠. 저도 지금 누군가한테 계속 가서 부족한 게 있으면 가서 배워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 속도가 빨라요. 제가 할 수 있는 기술이 많이 있어요. 저는 최소치로 잡아도 오천만 원 투자한 것 같아요. 근데 배우면서 처음부터 그렇게 오천만 원 쓴 게 아니고 제 퇴직금이 정확히 삼천오백이었어요. 거기서 장비 사고 뭐 하고 기술 배우고 그러면서 또 벌고 쓰고 벌고 쓰고 벌고 쓰고 이거 계속 반복하다 그러다가 아 이게 다 배울 때는 남들이 홍보를 다 어떻게 해요? 이거, 이거 배우면 천만 원입니다, 돈 됩니다 이러잖아요. 그거를 진짜인지 아닌지 해봐야지. 맨날 바, 밖에서 들어서 어떻게 알아? 근데 이제 저는 해보고, 아, 이건 진짜 돈이 되는 거구나, 안 되는 거구나, 이런 게 추려진 거죠.
배우고 싶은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이게 돈이 되는 거 맞아요. 근데 그 돈만 보고 오고 자기가 성실하게 할 생각을 안 하면 그런 사람들 오지 마세요. 간절하지 않은 인간이 열의 아홉이에요. 제가 이거는 증명할 수 있어요. 대부분 간절하지가 않아. 일찍 일찍 다니고 일찍 일찍 하고 열심히 하고 죽을 듯이 해야 되는데 돈 천만 원 벌려고 하면 장사해보세요. 그러면 딱 느낀다니까. 욕심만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자기의 욕심과 행동이 일치할 수 있다라는 사람들은 돈을 투자해서 배우세요. 너무 행, 행복합니다.
행복하시다고요?
<laughs> 아, 그럼요. 열심히 일도 하고 돈도 되고 너무 좋죠. 일만 잘해주면 되니까.